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하락 가능성이 큰 이유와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를 제가 하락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잠깐 bull trap을 준 이후에 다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 오늘도 이 퍼센트가량 떨어지면서 만 육천칠백오십 원을 찍으면서 거의 장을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 일단 십 일 전에 어, 차이나 전기차 급락 하락 추세 시작이다. 지금은 비중 조절이나 익절을 해야 된다. 그리고 살짝 반등을 했어도 아, 조정 벌써 끝났나? 지금 매수가 가능한가? 안 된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살짝 올라서 오 퍼센트가량까지 반등을 했을 때도 하락이 끝났나? 죄송합니다. 제가 이 오 퍼센트의 수익은 맞출 수 없지만 계속해서 하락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제가 삼 일 전 월요일날 시작에서도 사-, 차이나 전기차는 이번 주 횡보, 잘해야 횡보이고 아니면 하락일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하락을 언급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언급을 하니까 어, 올랐는데 네가 책임져라 이러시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결국에 이렇게 다시 떨어질 것이라고 알고 있었고, 제가 뭐 틀렸다 죄송합니다 라고 하기에는 이제는 좀 더 떨어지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차트의 힘들을 확인을 했고 결국에 차트만 보고도 주시가, 주가가 하락을 하는 것을 맞추었습니다. 이슈들을 보면 워렌 버핏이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에 소속되어 있는 비와이디, 비와이디를 팔면서 결국에 떨어진 것이다. 대주주가 나가서 하락을 한 것이다 라는 말도 되게 굉장히 많지만 이유는 이것뿐만이 아니고 차트에서 미리 봤어야 됩니다. 이거를 보고 하-, 대처를 하기에는 이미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얘네가 팔고 워렌 버핏이 팔았다고 무조건 떨어진다 이렇게 보기는 또 힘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에는 이렇게 차트를 매수와 매도를 할 때에는 꼭 차트를 봐야 된다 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가 왜 떨어진다 라고 이제 근거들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앞 상승을 한번, 앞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될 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서 주봉이 모이고 주봉이 이 초록색 선이 오주선이라는 것인데, 이 오주선을 하방으로 돌파하면서 아래쪽으로 가니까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앞 하락과 지금 차트가 매우 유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은 제가 상승할 것이다, 오주선을 돌파하고 십조선과 크로스되면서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결국에 상승의 오주선 돌파이면 반대로 하락은 오주선 하방 돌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주봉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주봉이 모이고 그 주봉의 평균이 아래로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으로 아래로 빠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서 이어져 오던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빠진 것은 앞선 영상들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위쪽에 하락 추세가 있, 있, 생겼는데 그 하락 추세와 이제 삼각 수렴을 통해서 하방으로 빠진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더 하락에 무게가 실리는 모습을 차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매수는 지금 하락 추세가 생겼는데 이 하락 추세선을 상방으로 돌파하는 지점이 다시 추가 매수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팔지 않고 그냥 홀딩을 하시겠다 하신다면 만약에 저 상승 추세선, 저 하락 추세선을 상방으로 돌파할 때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차이나전기차 이티에프의 경우 앞으로 하락이나 횡보가 거의 확정적으로 결정이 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없을 때는 주식을 익절하고 다른 곳에 투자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스닥의 경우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이십일 선도 넘고 육십일 선까지 돌파하면서 완벽하게 정배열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스닥이 횡보를 하거나 받쳐줄 때 나스닥 개별주나 이때까지 하락을 하고 바닥이 길게 다져진 나스닥 개별주, 이러한 것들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수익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결론을 말씀드리면 현재 타, 차트상 상승이 멈추고 하방 가능성이 계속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리스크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락 가능성과 상승 가능성이 애매해진다라면 수익을 익절하고 다른 곳에 투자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현재 하락 추세가 단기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라고 할 수 있고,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비중 조절이나 매도, 그러니까 손절이나 익절 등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의견이고 저의 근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보시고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